지난주는 우리가 성전과 제사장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다면, 그 이번 주 말씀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삶을 전하는 것, 그 전하는 삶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주제를 이렇게 잡았는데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전하자라는 것을 이제 주제로 각절 말씀 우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이니 이것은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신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께 대한 찬양을 너희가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굉장히 길죠. 그리고 말씀이 좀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이제 나눠서 보자면요. 너희는 선정된 세대래요. 이게 무엇, 무엇으로 선정된 거냐? 이제 구원을 받기로 이제 선정이 된 세대라는 것이죠. 그리고 왕가의 제사장이라는 거는 왕족이란 뜻이잖아요. 왕족이면서 제사장입니다. 왕가의 제사장이라는 건 왕의 집안 사람이자 제사장인 사람. 그런데 요거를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의 가족이자 제사장이라는 얘기죠. 그죠? 근데 그게 결국은 예수님과 같은 신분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의 가족, 당연히 가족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사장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이제 그런 신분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민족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민족이 됐다고 제가 예전에도 몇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스도인들은 그 거룩한 새로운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나라에 속한 민족이 아니라 우리는 어디에 속한 민족이죠? 하나님의 왕국에 속한 민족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 속하지 않은 완전히 새로운 민족, 그게 이제 우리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특별한 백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특별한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원래는 유대인들에게 원래 기회가 먼저 가는 것이었으니까요. 자격이 없는 자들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특별히 백성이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제 너희라는 거예요. 우리 이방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이라고 이제 하반절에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것은 뭐냐? 앞에 내용을 다 받는 거죠. 앞에 내용이 뭐였죠? 하나님께서 너희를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둠에서 너희를 불러냈다는 거예요. 어둠이라는 거는 우리가 과거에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빛이 없었죠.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실 때 그 빛을 거부했기 때문에 빛이 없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빛을 받지 못해서 어둠에 가려져 살았던 그 상태에서 우리를 불러내셨다는 거예요. 불러내셔서 자신의 놀라운 빛을, 하나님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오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자, 그래서 그런 분께 대한 찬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분이 어떤 분이냐면 다시 정리하자면 선정된 세대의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으로 삼으시고 어둠에서 불러내서 빛으로 들어가게 해주신 바로 그분. 그죠? 그렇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그 찬양, 찬양을 너희가 전하게 해야 되는, 전하게 하려는 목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삶을 전하게 하시려는 목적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그런 목적으로 앞에서 얘기했던 그 설명한 그 이유로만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 찬양하는 그 삶을 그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어, 특별한 백성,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전하게 하시려는 바로 그 이유다. 그래서 구원하셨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제 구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 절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너희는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이니 이것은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서 당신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께 대한 그 찬양을 전파하도록 하시려고 너희를 부르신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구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지나간 때에는 백성이 아니었으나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긍휼을 얻지 못하였으나 이제는 긍휼을 얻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지나간 때라는 것은 과거에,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기 이전 그 과거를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믿었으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됐죠. 자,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으나 그, 그 과거에는 또 긍휼을 얻지 못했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했는데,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믿은 이후로는 하나님께 이제 불쌍히 여김을 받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너희는 과거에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과거에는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했지만 지금은 불쌍히 여김을 받고 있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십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너희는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이니 이것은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서 당신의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께 대한 찬양을 전하게 하시려는 그 목적이다. 목적이 있다. 그래서 너희는 과거에 하나님의 백성 아니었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백성 되었고, 과거에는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했지만 지금은 불쌍히 여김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너희가 이런 삶을 찬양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더 쉬운 말로 정리를 해보자면, 그리스도인은 과거에 어둠에서 살았죠. 그러다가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다 그렇게 됐습니다. 자, 들어왔는데 또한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다가 불쌍히 여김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죠. 우리가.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마땅하다는 거예요. 당연히. 그리고 그 찬양하는 것으로 그칠 것이 아니라 그 삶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도 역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삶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 가지 이야기를 오늘 나눌 건데, 첫 번째는 불신자들의 삶에 대해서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요. 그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결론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전하자라는 것을 주제로 나머지 말씀은 삶에 적용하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